번개에 맞을 확률이 오십삼만 분의 일이라는 것은 이미 알고 계셨죠? 일생에 한 번 이상 복권에 당첨될 확률은 오십만 분의 일입니다. 복권에 두 번 당첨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죠. 이 놀라운 이야기는 사건이 너무 비현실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허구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관객이 믿지 않을 테니 어떤 감독도 이에 대한 영화를 만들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도 믿기지 않는다면 인터넷에서 쉽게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천구백구십팔 년 호주에 와 있습니다. 빌 모건을 만나보세요. 그는 시골 외곽의 트레일러 공원에 살고 있습니다. 트럭 운전사로 일해요. 그는 운전대를 잡고 일터로 향합니다. 운전하는 동안 그는 몸이 좋지 않아요. 빌은 차를 세우고 의식을 잃습니다. 누군가 그를 발견하고 구급차를 불러요. 그들은 그를 병원으로 데려갑니다. 의사는 즉시 빌이 심장마비를 일으켰다고 판단합니다. 그들은 그에게 필요한 약물 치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빌의 상태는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해 악화되어 심장이 멈춥니다. 의학적인 관점에서 칠 분 동안 심장이 뛰지 않으면 사람이 사망했다는 뜻이에요. 빌의 심장은 약 십사 분 동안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그의 생명을 위해 계속 싸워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빌이 살아납니다. 심장은 다시 뛰고 있지만 환자의 뇌는 생명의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빌은 깊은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며칠이 지났어요. 의사들은 빌이 남은 생을 식물인간 상태로 지낼 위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의식을 회복하더라도 뇌는 여전히 손상될 거예요. 십이 일이 지났습니다. 의사는 빌의 가족에게 생명 유지 장치를 떼어내자고 제안하지만 가족은 이를 거부합니다. 이 어려운 순간에 가족은 다른 병원의 전문의를 만나요. 그는 가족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실험적 치료법에 대해 알려줍니다. 빌의 생존을 보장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시도해 볼 수 있죠. 가족은 동의하고 빌을 다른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새로운 약물 치료를 받은 빌은 혼수 상태로 십오 일을 더 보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정신을 차리고 회복되어 의사들은 그에게 일어난 일을 의학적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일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멜번 외곽에 있는 트레일러 공원으로 돌아와 여자친구 린다와 함께 그곳에서 계속 살았습니다. 그로부터 십이 개월이 지났어요. 빌은 다시 운전기사로 일하고 있어요. 여자친구에게 청혼하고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럭에 올라타 업무를 위해 도시로 향합니다. 가는 길에 가게에 들러 복권을 샀어요. 보호막을 긁어내고 자신이 약 삼만 호주 달러에 달하는 도요타 코롤라에 당첨됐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와우! 빌은 눈을 의심했어요. 심장마비 후 건강이 좋지 않아 일을 많이 할 수 없었던 빌에게 새 차는 큰 선물이었습니다. 며칠 후 지역 티비 채널에서 연락이 왔어요. 프로듀서들이 빌에 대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는 거였어요. 그들은 빌이 행운의 복권에 당첨된 것이 아니라 그 전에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다는 사실에 놀란 거예요. 그래서 기자들은 빌을 찾아가 짧은 인터뷰를 한 다음 새 차를 타고 함께 시내로 갑니다. 감독은 빌이 복권을 사서 카메라 앞에서 지우고 나중에 이 장면을 편집할 때 아나운서가 빌의 이야기를 들려주기를 원합니다. 그는 복권을 사서 테이블로 가서 동전으로 보호층을 긁었어요. 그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는 티켓을 받아 여러 번 읽습니다. 방금 이십오만 달러에 당첨됐어요. 그는 말하면서도 믿지 못합니다. 카메라맨은 빌이 농담하는 줄 알았지만 그는 꽤 진지해 보였어요. 농담이 아니에요. 그가 말합니다. 그는 티켓을 보여줍니다. 네, 사실이에요. 빌은 두 번째로 복권에 당첨됐어요. 카메라 앞에서요. 인터넷에서 이 영상을 쉽게 찾을 수 있고 이 이벤트에 대한 그의 반응도 볼 수 있어요. 빌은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이 돈으로 그는 마침내 트레일러에서 나와 진짜 집을 샀어요. 삶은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빌은 집과 자동차, 아름다운 아내를 얻었어요. 동시에 그는 자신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못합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빌은 건강 문제를 경험하지만 계속해서 삶을 즐기고 구원과 행운에 감사해야 하죠. 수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누군가가 소셜 네트워크에서 빌 모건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그가 복권에 당첨된 비디오를 게시했어요. 이 게시물은 수만 건의 조회수를 얻었고 언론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빌은 아내와 함께 집에 살고 있어요. 그는 정기적으로 복권을 구입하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했습니다. 적어도 그의 말에 따르면요. 그런데 지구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은 크로아티아의 프랑노 셀락입니다. 어느 날 그는 기차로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뭔가 잘못돼서 기차가 탈선했어요. 여러 대의 차량이 강에 떨어졌습니다. 프랑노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어요. 그는 헤엄쳐서 해안으로 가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부터 일 년 후 프랑노는 비행기를 타고 비행 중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비상구 문이 비행기에서 떨어져 나갔어요. 프랑노는 다른 승객들과 함께 비행기를 탔고 유일한 생존자였습니다. 사람들은 건초더미에 쓰러져 있는 그를 발견했어요. 그들은 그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프랑노는 심각한 부상 없이 퇴원했어요. 몇 년 후인 천구백육십육 년 그는 버스 여행 중 사고를 당했습니다. 차량이 도로를 벗어나 강으로 떨어졌어요. 프랑노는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그의 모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천구백칠십 년 고속도로에서 차를 운전하던 중 가스탱크에 불이 붙었습니다. 프랑노는 적시에 차에서 내렸고요. 차는 그의 눈앞에서 폭발했습니다.
프랑노는 자신의 삶에 어떤 마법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후 삼 년 동안 조용히 살았습니다. 이 모든 시간 동안 그는 곧 다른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 생각은 옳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주유소에서 연료 펌프가 휘발유를 쏟아 그의 차와 몸에 불이 붙었습니다. 프랑노는 다시 살아났고 거의 피해를 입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앞에는 두 번의 심각한 재난이 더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어났어요. 이번에 그는 차를 운전하지도 않았고 비행기 안에 앉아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걷고 있었어요. 길을 건너던 그는 버스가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너무 늦었고 버스가 그를 덮쳤어요. 다행히 프랑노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놀라지 않았고 이러한 사고가 멈추기를 바랐죠. 마지막 사고는 산길에서 차를 운전하던 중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반대 차선에 큰 트럭이 나타났어요. 트럭은 빠른 속도로 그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프랑노는 간신히 차에서 뛰어내려 목숨을 건질 수 있었어요. 그의 차는 폭발했고 그는 약간의 긁힘과 타박상을 입었습니다. 그런 행운이 있다니 믿기 어렵죠? 아니면 재난을 자주 겪었던 거니까 오히려 불운이었을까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의 진위를 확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무도 비행기와 기차 추락을 확인할 수 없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이러한 사건에 대한 보고는 없습니다. 아마도 프랑노가 이 모든 것을 발명했거나 그의 이야기를 더 믿을 수 없게 만들기 위해 환상적인 세부 사항을 추가했을 거예요. 우리는 결코 진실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에 대해 한 가지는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이 모든 시련의 마무리에선 정말 운이 좋았다는 거 말이에요. 그는 복권에서 거의 오십만 달러에 당첨됐습니다. 그는 고급 주택을 샀지만 팔았어요. 그 모든 재난을 겪은 후 그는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평생 다섯 번 결혼했어요. 집을 팔고 나서 그는 평범한 집으로 돌아와 사랑하는 다섯 번째 아내와 남은 여생을 보냈습니다. 남은 돈은 모두 복잡한 고관절 수술과 자선단체에 사용했어요. 와, 프랑노가 우버 드라이버였다고 상상해보세요. 그와 함께 차에 타시겠어요?